오늘의 큐티 묵상. 바나바와 바울의 이방인 사역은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흥왕을 이뤘지만 문제는 있었습니다. 유대 기독인들의 할례에 대한 요구였습니다. 예수를 믿어도 모세의 법에 의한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는 할례파들의 주장으로 이방인 사역은 난관에 봉착합니다. 목회 현장에서도 선교 현장에서도 우리는 늘 예기치 않는 난관에 봉착합니다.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해결합니까? 자의적 해석으로 결론 짓고 맙니까? 아니면 투쟁하고 분쟁하고 갈등으로 다툼으로 해결합니까? 아니면 기도로 성령님의 인도를 받습니까? 본문의 두 사도의 지혜로운 해결 방법과 사도들의 모임인 예루살렘 공의회의 의견을 청취하여 공적으로 해결해 나가는 아름다운 모습을 모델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고집부리고 갈등하고 분쟁하고 아니면 자기 주장 자기 고집이 관철되지 않으면 여론 조성에서 파당을 짓고 분란을 일으켜 파워플레이를 하는 모습들을 종종 듣게 됩니다. 씁쓸함을 금할 길 없습니다. 당신은 어떤 태도를 취하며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한 번쯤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